우리가 연약하고 또 우리가 여러 가지로 고난당할 때 하나님은 아주 중요한 일을 행하고 계시지요. 초대교회뿐만 아니라 전도자인 바울이 가는 현장마다 고난과 핍박이 계속됐지요. 오늘 여기서 얘기하잖아요. 그치요? 유대인들이 주 예수를 죽이고 선지자들을 죽이고 또 우리를 쫓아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모든 사람이 대적이 되었고 이방인에게 복음 전하는 것을, 그치요, 금하여서 오히려 더 어렵게 만들고 죄를 항상 그들 속에 채웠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이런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도 수많은 얘기를 들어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 가세요. 결국은 로마가 복음화 됐잖아요. 그치요? 유대인이 아무리 막아도 이 복음은 땅까지 계속 증거되고 있는 겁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많은 얘기가 있어도 이 복음은 결국은 땅까지 증거되는 그 일에 귀하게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그 일에 우리가 정말 우리 교회가 있다는 자체가 축복인 거고 그 약속을 이루는 자리에 우리의 삶이 있다는 것이 정말, 정말 축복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잠시 당하는 이 고난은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과 축복을 이루는 응답의 자리인 걸 믿는 거지요. 있음을 확인하면 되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 속에 하나님의 중요한 이 복음의 망대를 세워놓지 않으면, 이 말씀의 망대를 세워놓지 않으면 문제 사건 일이 생기면 우리 흔들릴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런 문제와 어려움이 왔어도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믿음의 본이 모든 교회, 마게도냐 지역과 전 현장에 본이 되는 응답을 누리게 됐잖아요. 뭐 그들의 믿음이 대단했다? 이것보다 그들이 정말 이 복음에 대한 충격과 감사, 감격이 그들에게 있었던 거지요. 이방인으로 살다가 이방신을 섬기다가 예수가 그리스도인 사실을 듣고 그들의 삶이 완전 바뀐 겁니다. 우리 인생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완전 바뀐 줄 믿습니다. 그렇지요? 그리스도 아니었으면 우리 인생은요, 어느 날 밀려오는 재앙과 저주 속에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고난과 역경이 밀려오면 우리도 모르게, 그치요, 흔들릴 수밖에 없는 삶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지금도 살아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그리스도의 능력을 누리는 자들로 우리가 섰다는 자체가 축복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요, 이 약속 붙잡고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야 되겠습니다. 어려움과 어려움 속에 묶여있는 자들에게 정말 복음의 빛을 가지고 살리는 증인의 응답 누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내가 믿고 있는 예수님은 누구냐는 거지요. 그리스도는 영세전부터 계셨어요. 그렇죠? 영세전부터 계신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성육신하신 거예요.
그리고 진짜 십자가에서 부활하셔서 지금 살아계시는 그리스도, 그리고 앞으로 심판주로 오시고 재림주로 오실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영원한 응답이 되고 축복이 된 줄 믿습니다. 그 약속 붙잡은 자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 축복의 증인으로 인도받아갈 줄 믿습니다. 그럼 보세요. 진짜 여기 성경에 보니까 또 바울이 뭐라 그래요? 데살로니가 교회를 어쩔 수 없이 떠나 나왔다가 다시 그 현장을 가고자 했는데 누가 막아요? 사탄이 막아요. 여러분, 사단이 하는 일이 뭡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이 그리스도의 복음의 영광의 빛이 우리 안에 비치지 못하도록 자꾸 혼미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불신앙을 계속 쏘는 거지요. 믿지 않는다는 마음을 혼미케 하고 광명의 천사로 우리 가운데 나타나 하나님의 이 복음에서 멀어지도록 계속 속이는 겁니다. 그럼 사단은 지금도 활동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십자가에서 머리는 박살났지만 지금도 계속 속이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모든 건데 모든 것이 아니라고 자꾸 속이고 있고요. 그리스도 외에 다른 거 붙잡아야 된다고 자꾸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성도들은 오직의 언약 붙잡고 흑암 이기는 축복을 가지고 승리하기 바랍니다. 현장에서 승리해야 돼요. 내가 있는 현장과 내 삶에서 승리해야 돼요. 왜요? 사단은 복음 하나만 잃어버리면 되는 거니까. 다른 게 문제가 아니에요. 복음 하나만 잃어버리면 되는 거니까. 이 하나님의 복음이 땅까지 증거되는 거, 그것만 막으면 되는 거니까. 이게 사단 전략인 거예요. 근데 정말 그 일에 오직 하겠다고 딱 일어서면 흑암은 무너지고 하나님의 주신 축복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어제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그 말씀의 능력을 따라가는 곳마다 하나님은 언약의 말씀을 성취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사단의 제 아무리 막아도 언약 붙잡은 자 가는 걸음 속에는, 그치요? 막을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이 대장되셔서 앞서가시니까. 우리가 붙잡은 말씀은, 그치요? 생명을 살리는 말씀이고 창조의 말씀이고 능력의 말씀이 맞다면 하나님은 우리가 가는 걸음 속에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이 성취되어지고 하나님의 계획하신 뜻이 이룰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사실을 믿는다. 그러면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믿는 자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늘 점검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에게 믿음이 없다는 거지요. 근데 그 믿어지는 길이 바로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영세전부터, 그치요, 영원까지 계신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 붙잡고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지금도 내 인생의 주인 되셔서 나의 걸음을 인도해달라고. 재앙과 흑암을 멸하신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 되셔서 나의 삶 속에 역사해달라고. 오늘도 믿어지지 못하게 하는 모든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고 참된 믿음의 역사가 내 삶 속에 있도록, 그렇죠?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따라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현장에 증거되도록 또 기도하는 거지요. 우리 모든 성도는 그 축복이 있기를 좀 믿습니다. 그게 우리의 삶의 중요한 축복이 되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믿음의 여정을 하나님 주신 약속 붙잡고 걸어가는 거지요. 그래서 고난도 어려움도 복음으로 이겨내고 또 고난과 어려움 속에 길을 잃은 자들에게 오늘 우리는 길을 찾아주는 빛의 망대로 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약속 붙잡고 기도하는 24 응답 속에 들어가는 거지요. 그러니까 보세요. 19절에 보니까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랬어요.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서 너희가 아니냐. 그러니까 바울의 자랑이고 기쁨이고 소망이 되는 게 뭐였냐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었던 거예요. 그렇잖아요. 현장에 열매 맺어지는 일꾼과 제자들이, 그치요, 축복이 되는 응답이 되는 거지요. 그래서 바울이 뭐라 그래요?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다 그랬어요. 어떻게 보면 이제 뒷장의 3장에서 읽어보면 그들이 정말 어려움 속에 있었어요. 근데 그들이 복음을 지키고 그 복음으로 나를 살리고 교회 현장 살려가는 거를 듣고 나니까, 그치요, 얼마나 그게 감사하고 축복이 되는지 몰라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되는 줄 믿습니다. 전도자들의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되는 거예요. 또 여러분 현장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가지고 빛의 망대 세울 때 그 빛의 망대들이 기쁨이고 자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 일에 주역이 되고 응답의 삶이 되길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그 응답을 가지고 하나님 주신 복음의 역사를 이루는 그 자리에 인도받아가는 축복을 오늘도 확인해야 되겠지요. 그래서 속지만 마라. 그렇죠? 문제와 사건의 일 속에 우리의 믿음을 흔들게 만드는 그 여러 가지 것에 속지만 마라.
그리고 진짜 하나님의 약속 붙잡고 믿음의 도전에서 가는 거예요. 오늘도 나는 그냥 일하러 가는 게 아니라 전도자로 가는 거다. 오늘도 나는 그냥 내 현장에 그냥 그냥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내가 있는 현장에 하나님이 준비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 그곳에 빛의 망대 세우러 나는 가는 거다. 그렇죠? 누가 복음 줄 사람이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오늘도 나는 이 복음에 무장하고 빛을 비추러 가는 거다. 생각만 하라니까, 마음만 먹으라니까. 그리고 기도를 시작하라니까요. 오늘도 그 축복들을 여러분 확인하고 누리시기 바라고, 오늘도 그럴 때 하나님은 보좌의 능력으로 우리 삶 속에 역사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모든 성도의 삶 속에 능력으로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낙심하거나 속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하고 그 말씀의 약속을 따라 믿음의 망대 세우는, 그리고 이 말씀이 내 현장에 전달되어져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응답들이 나타나는 그런 증거 있는 하루가 되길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조금만 믿음 안에 거하고 믿음의 선택을 하고 믿음의 여정을 걷기를 오늘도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축복을 누리며 참된 복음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하시고 인도하심을 확인하는 귀한 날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흑암과 재앙과 불신앙이 무너지며 빛의 망대가 세워져 하나님의 계획하신 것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증인들로 서게 하여 주옵시고, 흑암과 재앙을 이기는 참된 응답의 여정 속에 승리하도록 역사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 손에 의탁하오니 믿음 가운데, 믿는 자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그 능력을 오늘도 모두가 확인하게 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조동 충만하심이 참된 믿음의 역사 따라 하나님의 계획을 이뤄갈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